바닷가에 사는 친구와 통화하는데 갈매기 소리가 들려 좋다고 했더니 친구는 진절머리 나는 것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에게는 갈매기가 매일의 골칫거리였습니다. 런던 사람인 나는 여우에 대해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여우가 귀여운 동물이 아니라 여기저기 다니며 그들이 지나간 자리에 냄새나는 오물을 남기는 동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우는 아가서의 사랑의 시에 등장합니다. 구약의 이 성경은 부부 사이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주석가들은 그것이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신부는 작은 여우를 조심하라면서 신랑에게 여우를 잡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여우는 포도원의 포도를 먹으면서 부드러운 포도나무 가지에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부는 신랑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대하면서 해로운 야생동물이 사랑의 언약을 방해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어떻게 여우가 하나님과 우리 관계를 방해할 수 있을까요? 나의 경우를 보면 너무 많은 요구를 다 승낙하다 보니 감당하기 힘들어지고 일이 즐겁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마찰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되면 절망이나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내가 문을 열어 들어오게 한 여우이든 아니면 몰래 들어온 여우이든 이 여우의 영향을 막아달라고 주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의 사랑의 임재와 인도하심을 느끼면서 주님에 대한 신뢰와 사랑을 회복하게 됩니다. 당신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으로부터 어떻게 하나님의 도움을 찾을 수 있습니까?